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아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육 장의 여섯 번째 강해로 넷째 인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 칠 절 팔 절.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넷째 생물 곧 그룹 천사의 모양은 독수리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그가 오라고 외치자 넷째 말이 나왔는데 끔찍한 모습의 청황색 말이 등장합니다. 이 청황색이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클로로스인데 검푸른색을 가리키는 말이며 창백한 그리고 몸서리 처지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죽어서 썩어 들어가는 색깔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게다가 이 말을 탄 자의 이름이 사망인데 이 헬라어 단어는 역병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칠십 인역에는 역병, 즉 전염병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음부, 곧 무덤이 그 뒤를 따른다고 했습니다. 이 넷째 말이 횡행하는 시대야말로 가장 부패가 심각하고 죽은 자들이 널려 있어 시체가 썩어 들어가는 상황임을 말해줍니다. 복음을 거절하면 그들의 영적, 육적인 상태가 이렇게 된다는 것을 상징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십사 세기에 유럽 인구의 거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이천오백만 명이 넘는 인구를 멸망시켰던 흑사병, 그 페스트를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그 당시는 위생관념이 아주 낮았고 화장실 등 위생시설이 대단히 열악했으며 불결한 환경과 의학기술의 부족으로 급속히 전염되어 사람들이 집단적인 죽음을 맞았고 결국 레위기에 나오는 격리 방침을 따르면서 서서히 퇴치되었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서 이탈할 때, 그리고 계속 반역의 길을 고집할 때 하나님의 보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떻게 취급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십계명을 의의 표준으로 바르게 가르쳐야 될 교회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도처에서 하나님의 교훈에 반대되게 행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율법대로 따라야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명예와 특권을 희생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를 회피하려는 목회자와 교계 지도자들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포장지로 적당히 감싸서 덮어버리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따라야 하는 양심에 비추어 볼 때 이는 소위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람들의 직무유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명의 일 점 일 획도 없애신 적이 없다는 것을 애써 외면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것이며 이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했다는 사실과 성령께서 마음을 변화시키시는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가리는 중대한 잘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데 따르는 십자가를 지는 일을 피하고 싶은 욕망에서 심지어 대다수의 교회들까지도 하나님의 율법이 변경되었거나 폐하여졌다는 큰 배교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질서요, 하늘나라의 헌법인 십계명이 어떻게 폐해지거나 변경될 수 있습니까? 성경 어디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까? 영적으로 눈먼 상태에 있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너무나 자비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불신자가 아닌 사람은 다 구원하실 것이라는 만인 구원설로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치명적인 궤변이요 속임수입니다. 하늘의 순찰자들은 이 땅이 타락과 폭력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의 세상 형편은 마치 이런 페스트 흑사병 환자의 수용소와 같은 분위기로 바뀌어졌습니다. 도처에서 신음과 아비규환의 참상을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죄가 만들어 놓은 저주의 참상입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 사 절로 육 절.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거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거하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여호와가 이르노니 라는 분명한 말씀들을 이것은 구약이고 유대인들에게 한 말씀일 뿐이라고 평가절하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해야 한다, 지켜야 한다고 가르치면 율법주의자여 행위로 구원 얻으려는 자들이라고 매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라면 하늘 시민이 되어 그분의 법과 질서를 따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 아닙니까? 호세아 팔 장 십이 절. 내가 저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저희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도다. 동성애와 성적 부도덕을 적당히 용인하는 사회, 거짓 증거로 남을 훼방하고 정죄하면서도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분위기, 폭력과 인격살인에 대해 지나치게 너그러운 반면 자신들의 기준에 따라 다 포용하고 용서해야 한다고 말하는 이중잣대, 이것이 하나님의 율법이 무시당하는 사회의 모습입니다. 하박국 일 장 십삼 절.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그분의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그 법을 세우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런 패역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타락과 부도덕이 있게 됩니다. 곧 청황색 말이 설치며 다니는 죽음과 부패의 사회가 됩니다. 계시록 육 장 팔 절. 저희가 땅 사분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그러나 이런 죄와 그로 인한 죽음과 참혹스런 모습은 아직은 제한적입니다. 땅 사분의 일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천사들이 지구 사방에서 네 바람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일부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온 세상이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결국 은혜의 시기가 끝나게 될 때에는 천사들이 붙들고 있던 바람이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의 성령의 제어하시는 감화, 양심의 소리가 마음에 울리고 있고 천사들이 의인들과 아직 빛을 받지 못했지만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그분의 보호가 함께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썩어 들어가는 이 세상에서 살아서 주님과 교통하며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는 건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우리 모두는 우리 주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꼭 유지하고 살아야 합니다.